자, 그럼 오늘 매매한 종목들 얼마나 수익이 발생했는지 쭉 살펴보면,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총 일곱 종목 매매했고요. 엑시콘으로 백이십만 원 수익, 에이치엠엠은 삼십육만 원 수익, 제주반도체로 십구만 원 수익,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십이만 원 수익, 삼화콘덴서 같은 경우에는 칠만 원 수익, JYP엔터로 육만 원 수익, 스맥은 마이너스 이십사만 원 손절, 총 백칠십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제가 만든 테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자동 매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만든 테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자동 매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인 투자자분들에게 최적의 매매 시스템이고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당일 강력한 급등주를 찾기에 가장 나이스한 시스템이라는 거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투자 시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확률값을 계산해서 알려드리니까요. 유료 전환되기 전에 지금 바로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이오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이오칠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로 신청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